안녕하십니까, 마케팅 마스터 꿀벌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연하게 이런 글 본 게 있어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포털 사이트 블로그는 이제 갔다, 뭐 돈이 안 된다, 다음에 티스토리로 옮겨서 우리가 애드센스를 통해서 우리가 금전적인, 왜냐하면 애드센스가 돈이 조금 더 된다, 뭐 조금 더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 목적으로 여러분들께 교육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부가적인 수입이다. 저 또한도 지금 방문자 수가 뭐 어젠가 뭐 17,000명인가 들어오고 뭐 이러면서 뭐 평소에 또 한 3,000명 될 때도 있고요, 5,000명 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시즌이나 내 그 분야에 그 내가 잠재되어 있는 그 키워드들이 좀 뭐 어떤 이슈와 함께 맞물려 가지고 올라갈 경우에 또 그 갑자기 어느 순간에 한 며칠 있다가 갑자기 뭐 방문자 수가 많아지고 합니다. 자, 그래서 갔다. 네이버 블로그 시대는 갔다. 여러분, 그건 천만의 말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신문은 갔지만 우리 모바일 속의 신문은 아직 그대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 텍스트의 역할은 변할 수가 없다. 왜? 동영상을 보면서 우리가 장점을 얻을 수 있는 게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그죠? 동영상에 대한 부분 기다려야 된다는가, 그 정보가 기다려서 10분 동안 봤는데 정보가 없다. 그러면 굉장히 실망을 하게 되죠. 짜증이 납니다. 정말 스트레스 쌓이고. 그럴 때 우리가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스크롤바를 내려가지고 휙휙휙 내려서 정보가 있는지 빨리 찾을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 때문에 그 텍스트는 사라지지 않는다. 두 번째, 그리고 과거에 다음뿐만이 아니라 뭐 야후 포탈이나 아니면은 뭐 줌이라든가 여러 가지 포탈 사이트가 있었으나 아주 독보적인 그 포탈 사이트로 자리 잡은 이 블로그를 우리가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나의 자신을 어떤 홍보를 하거나 아니면 뭐 크게는 아니지만 어떤 부업적인 측면, 그리고 잠재적인 이런 홍보를 할 수 있는 공간, 사업자 등록증도 올릴 수 있게 해놔놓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일정 부분은 허용하고 있습니다. 홍보 부분에서 홍보라는 이런 단어도 쓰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은 분명히 근거를 제시할 수 있으니까 뭐 그냥 제 입에서 그냥 막 나오는 말들이 아니고 제가 무슨 포털 사이트 네이버 측의 직원도 아니고 하도 돌아다니다 보면서 뭐 그것도 한 번 보는 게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익혀진 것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 이때까지는 할 수가 없어서 뭐가 뭔지를 몰라서, 나는 시간이 없어서, 운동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블로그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 저기 뒤에 보이시죠? 그죠? 시간은 내가 만들 수 있는 것이고 공간도 내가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죠? 운동 하루에 10분 죽을 때까지 한다. 마음 먹기 달려 있는 것입니다. 블로그 내가 꼭 해야 하나? 여러분이 시간이 지나면서 블로그 키워드, 센 키워드 아니면 단일 블로그, 단일 키워드 같은 한 단어의 키워드 같은 경우는 점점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뭐 100만원, 200만원 대행사를 거칠 경우에 뭐 100만원, 200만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분들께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 뭐 하나 올려달라고 하면은 뭐 그죠? 뭐 의뢰를 뭐 체험단식으로 그죠? 뭐 이렇게 하게 되면 뭐 50만, 60만원 뭐 더하게, 그렇지만 그거 뭐 노출을 보장을 하고 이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이때까지는 몰라서 못했는 거고 지금부터라도 하면 되는데, 과거에는 여러분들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블로그 저품질이라고 인터넷을 검색만 하더라도 내용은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넘어가면서 굉장히 뭔가 확신이 와야 되는데 오는 것이 없다. 저 또한도 이런 과정을 거쳤었고, 요즘 또 혹시나 또 좋은 글들이 있나, 또 여러분들께 소개할 만한 좋은 정보가 있나 이렇게 뒤져보게 되는데, 뒤져보더라도 항상 거기는 거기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블로그 관련해서 세부적으로 하나하나씩 이야기할 수 있는 근거는 저의 테스트 혹은 경험입니다. 이러한 축적된 노하우는 이러한 목소리에 힘이 들어갈 수 있는, 눈에 힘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정말 저는 존경합니다. 저만큼 고생을 했고 또 돈도 저만큼 썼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얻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엇을 하나 이야기를 하더라도 이것은 맞다, 아니다, 아니면 가늠을 하고 추정을 하고 예상을 하고 이렇게 명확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블로그 죽었다, 돈이 안 된다. 예, 돈이 어떻게 안 됩니까? 서울의 이태원역, 강남역에 지금 빈점포들이 수두룩하다고 합니다. 세가 3천만원, 5천만원을 하는데 여러분들 장사를 목적으로 하고 있고 뭔가 유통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꽃을 하시거나 아니면 음식점 장사를 해서 횟집을 하거나 오징어집을 하거나 무엇을 하든지 간에 홍보를 하고 싶어 합니다. 어쩌면 저 또한도 여러분들 소수의 인원들, 저와 주파수와 맞는 분들 얼마나 좋은 플랫폼입니까? 네이버 TV, 유튜브, 블로그, 소수의 분들과 함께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꾸준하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하고 싶습니다. 그죠? 여기 그죠? 이쪽인가? 항상 헷갈리네. 좋아요, 구독, 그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른 이렇게 보면 저도 똑같다고 생각을 했다면 너무 피곤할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강의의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똑같다, 획일적이다, 비슷하다 이러면 저 이거 시작도 안 했겠죠. 왜냐하면 똑같다면 피곤하잖아요. 뭔가 다른 척 해야 되고. 그런데 다르다. 여러분들은 그건 몸으로 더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어떻게 해서 오게 되었느냐. 여러분 최소 1,000만 원은 쓰셨습니까? 어디 배우러 다녔었을 때 프로그램 한 130만 원짜리 써보고 50만 원짜리 강의, 100만 원짜리 강의, 300만 원짜리 강의, 500만 원짜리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다른 블로그 들어가서 글 하나하나 다 보고 나랑 비교해보고 또 지인들 만나서 이것저것 물어보고 눈치 보고 또 자료 이것저것 또 구해서 또 보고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앞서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디 아니 제 유료 그 영상 카페에 가서 보시더라도 강의만 하더라도 한 60강이 되는데 그것도 줄이고 줄이고 쓸데없는 소리 하게 되면 또 팩트가 없어질까봐 포인트 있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60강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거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늘 하는 이야기지만 그렇게 쉽게 얻는 것들 여러분들 또 아니 근데 그거는 뭐 또 성향에 따라서 또 그게 또 더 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영상 듣는 거 여러분들 기초를 다지고 정신적으로 어떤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제가 어떤 것은 어떻다라고 이렇게 해서 짧게 짧게 해서 팩트 있게 스킬만 얘기를 하게 된다면 주절주절 이런 얘기 안 하면 말이 많아져요. 너 말대로 하니까. 제가 그래서 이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 시간들도 보내게 되고 또한 이런 과정에서 또 여러분들께 숨겨진 보물 하나씩 하나씩 숨겨놓고 제가 뭔가 중요한 것은 이런 표시를 하게 되고 눈을 부라리면서 그래서 포탈사에 우리가 파고들면 네이버가 죽었는가? 네이버는 죽지 않습니다. 그죠? 지진이 나도 데이터 6억만 개 보존이 가능하다고 자신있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텍스트 그 데이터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 그 텍스트는 어차피 읽어야 돼요. 근무 시간에 잠깐 짬내서 한번 쓱 보고 싶은데 동영상 볼 수 있습니까? 이어폰 꽂아가지고 이렇게 이어폰 꽂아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은 못 보잖아요. 그러면은 급한 정보 필요하면 스크롤 빨리빨리 돌려서 이렇게 검색도 하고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죠?
상황이 틀린 거고 어떤 그런 부분 때문에 텍스트의 역할은 분명히 존재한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은 여러분들 분명히 홍보에 필요한 부분이고 이때까지는 몰랐지만 이제부터라도 여러분들 한 강의 한 강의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또 듣고 듣고 하다 보면 그 속에 보물이 있어서 여러분들 그게 언젠가 또 들어오게 되고 그렇게 분명히 됩니다. 근거 없이 여러분들께 얘기하고 경험 없이 테스트 없이 아니면은 확인 없이 이런 얘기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하실 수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그게 체질에 안 맞아요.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네이버 포털 사이트 살아 있습니다. 살 거고요, 앞으로.